유형 4번. 자, 분수방정식의 근과 미지수 대가 있는데, 자, 이놈은 미정계수 문제 형태입니다. 어떤 분수방정식이 주어지고 그 안에 미정계수가 들어가 있으면서 주어진 조건에 맞는 그 미지수 조건 찾아내시오 하는 겁니다. 자, 두 가지 형태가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주어진 분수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는 경우대가 있습니다. 자, 분수방정식이 실근을 가지도록 이랬습니다. 제일 처음 해야 되는 일이 뭐 양변의 최소공배수를 곱하고 그 정방정식의 해를 구하고, 맞습니까? 그 다음에 꼭 확인해야 되는 게 무연근을 확인하는 겁니다. 자, 실근을 가지는 경우는 최소공배수를 양변에 곱해가 얻은 정방정식의 근이 있어야 되고, 당연하지요. 요마 근이 요놈의 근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이놈 실근이 존재한다 이 말은 요 정방정식의 근이 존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그 근이 무연근이 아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무연근이면 버려버릴 거죠. 알겠지? 그래서 실근이 존재해야 되고 그 놈이 분모가 0 되는 놈이 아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분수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한 개인 경우 이랬습니다. 자, 정방정식으로 고친 놈이 2차 방정식인 경우입니다. 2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두 개까지 나오는데 실근의 개수가 하나만 되도록 하는 겁니다. 자, 최소공배수를 양변에 곱해가 정방정식의 실근이 한 개가 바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중근 이 말입니다. 정방정식의 근이 하나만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만약에 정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왔으면 그 두 개 중에 하나는 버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버린다 이 말은 둘 중에 하나가 무연근이다 이 말입니다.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무연근이 돼가 버리면 결국 하나만 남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런 조건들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가 문제 풀어라 하는 겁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분수방정식, 자, 실근을 가질 조건 이랬습니다. 자, 실근을 가질 조건은 정방정식의 근이 실근 존재 이 말입니다. 분모 0 되는 놈 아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최소공배수.
x, x 플러스 2. 자, 요 놈을 곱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최소 공배수, 요게 0 되는 x값이 무연근이 되는 겁니다. 분모가 0 되는 거니까. 알겠습니까? 자, 양변에 최소 공배수를 곱하니까 여기에 곱하면 ax, 그 다음에 여기에 곱하면 분모 다 약분되고 x 더하기 a, 그 다음에 여기에 곱하니까 3에 x 플러스 2. 자, 1차 방정식이 되었습니다. 전개하면서 좌변으로 3x 넘어오니까 뽑아주면 a 마이너스 2의 x, 그 다음에 상수 a 넘어가서 6 마이너스 a 요래 정리가 됩니다. 자, 실근을 가질 조건 이랬습니다. 1차 방정식이니까 당연히 요 앞에 요 놈이 0이 아니어야 x가 존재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0 되면 a 값이 2가 되면 좌변은 0 곱하기 x, 오른쪽은 4 이래가 해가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a 값이 2가 아니다, 요 조건입니다. 됐습니까? 자, a가 2가 아니면 양변을 x계수로 나눠가 방정식의 근이 a-2분의 그 다음에 6-a 요게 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실근이 존재한다 이랬으니까 이놈이 뭐가 되면 안 돼? 무연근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맞습니까? 자, 무연근은 0하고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이놈이 첫 번째 a-2분의 6-a가 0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0이 무연근이니까. 그럼 결국 a가 6이 아니다 하는 게 두 번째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도 되면 안 되는 거지. a 마이너스 2분의 그 다음에 6 마이너스 a 이놈이 마이너스 2도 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분모 넘어가니까 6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더하기 4 이놈 넘어가서 a 6 넘어가서 마이너스 2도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자, a가 2가 아니어야 근이 존재하게 되고 그 근이 분모가 0이 되는 무연근이 안 되도록 이 말입니다. 그래서 조건은 2도 아니고 6도 아니고 마이너스 2도 아니다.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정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8번. 실근의 개수가 한 개 나오도록 하는 것. 요 분수 방정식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이랬습니다. 모든 정수 A 값의 합을 구하실. 자, 첫 번째 최소 공배수 x, 그 다음에 x 더하기 2. 자, 요 최소 공배수가 0이 되도록 하는 놈이 무연근이다 하는 거 기억하시고, 자, 여기에 곱하니까 3에 그 다음에 x 더하기 2, 그 다음에 여기에 곱하니까 x 제곱, 그 다음에 오른쪽 곱하니까 x 더하기 a. 자, 요번에는 2차 방정식 모양이 나왔습니다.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주니까 x제곱 3x 넘어가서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더하기 a 마이너스 6 이퀄 0 요래 됐습니다. 자, 2차 방정식 모양이 나왔고, 그러면 이놈의 근이 몇 개 나오는가 그거부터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요 근 자체가 뭐 한 개가 나와버리면 근마가 무연근이 아니면 하나의 실근 가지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이 뭐 요 놈이 중근을 가지는 겁니다. 그러면 판별식 D가 0 되면 되는 거지. 이론 하나가 제곱 마이너스 앞뒤 마이너스 A 더하기 6, 이 값이 0이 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값이 7. 자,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 놈이 또 무연근이 돼버릴 수 있으니까. 그럼 A에 7을 잡아야 하니까 주어진 놈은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이퀄 0이고 완전 제곱이네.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래서 x값이 1이 나오는 거예요. 자, 1은 무연근이 아니네. 맞습니까? 그러면 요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면 뭐 임마도 근이 하나 요래 되는 겁니다. 무연근이 아닌 놈이 나왔으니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A값 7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이제 요 놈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는 겁니다.
그 서로 다른 두 실근 중에 하나는 무연근이 돼가 버려지면 나머지 하나가 실근이 되는 겁니다. 자, 잘 봅니다. 그럼 주어진 요 2차 방정식, 요 정방정식, 요 놈이 0되는 0 또는 마이너스인데 요마가 근으로 나오면 된다 이 말입니다. 두 개 중에 하나가 0이 나오면 0은 버리고 나머지 하나가 뭐 구하고자 하는 실근이 될 거다 이 말입니다. 자, 0을 근으로 가지는 거. 그럼 0을 잡아 했을 때 등식이 성립해야 되니까 요때는 A값이 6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0을 근으로 0을 잡아 했을 때 등식이 성립. 그래서 A값은 6. A 자리 6 잡아야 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equal 0이고, 그럼 x가 0하고 그 다음에 2가 나오는데 요 0은 분모가 0 되는 무연근이니까 버리고 요만은 무연근이 아니니까 요게 하나의 실근 요 말이 되는 거예요. 자, A값 또 하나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는 이놈이 근으로 나오면 되는 거지. 그래서 x가 마이너스 2, 요마가 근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2를 잡아야 했을 때 등식이 성립하는 A값. 그럼 마이너스 2 잡아야 하니까 4, 마이너스 2 잡아야 하니까 4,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6이 0. 요번에는 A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자, A 자리에 마이너스 2 잡아야 하니까 주어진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equal 0이고 4, 2 여기에 마이너스. 그래서 x의 값이 마이너스 2하고 그 다음에 4가 나오는데 또 이놈은 무연근이니까 버리고 임마 무연근 아니니까 하나의 실근 이래 되는 겁니다. 자, 다 했습니다. 그럼 결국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정수 A값의 합은 스스로 중근이 돼가 하나만 티 나오는 A값. 두 개가 나오는데 0이 무연근으로 나와가 나머지 하나가 실근이 되는 A값. 마이너스 2가 무연근으로 나와서 버림을 받아가 나머지 하나가 실근이 되는 A값. 그래서 7, 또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답은 11이 답이 되는 거예요. 자, 따지는 문제입니다. 어떤 식으로 따지나가는가 정확하게 생각을 합니다.